역사와 신화 속의 교훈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도시를 고민할 때 바벨탑과 소돔이라는 두 지명을 자주 연상하곤 하는데요. 무분별하게 팽창하는 인간의 욕망을 공통적으로 담고 있 건지산 초고층 아파트 건설 논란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도시 공간의 공공성보다 높이와 사적 이익을 향한 욕망이 낳은 현대판 바벨탑이 아닌지 되돌아보게 하는데요.
공원, 도시공원, 자연녹지 하고 가장 안 어울리는 단어가 초고층 아파트 같아요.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막대한 보수 및 유지 비용을 발생시킨다고 지적합니다. 이 비용은 결국 미래 세대의 부담으로 남게 됩니다. 심지어 감당하지 못해 폐허나 빈집으로 전락할 가능성도 경고하고는 하는데요. 정작 배워야 할 것은 외면하고 뉴욕의 높이만을 배우려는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도시의 허파를 보존하고 공공의 자산을 지키려는 시민들의 목소리가 귀를 기울여야 할 중요한 이야기 같습니다.
뉴욕 사람들은 센트럴 파크를 뭐라고 부를까요? 도시의 허파라고 부릅니다. 세계적인 도시가 되려면 그만큼의 녹지를 반드시 지켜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만큼의 정신병동을 지어야 한다고 말할 정도로 녹지를 중요하게 여긴다고 합니다. 풍수지리에 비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한자로 도울비, 기울보를 씁니다. 지형상 허약한 부분을 보강하기 위해 나무를 심거나 제방을 쌓는 걸 말하는데요.
들어가서 소리문화전당 뒤쪽으로 들어갔어요.
음. 네.
그랬는데 거기 산책로도 너무 예쁘고요. 들어갔더니 그때 봄이었는데 복숭아꽃이 만발해서 저는 그때 그게 복숭아꽃인지도 처음 알았고요. 아, 세상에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있나 그런 추억이 있어요.
이게 저한테는 되게 가족 같은 장소예요. 왜냐면 가족들이랑 다 모든 건지산을 함께 보냈기 때문에 그렇게 어릴 때는 등산 죽어도 가기 싫었거든요. 왜 이렇게 주말마다 아빠가 그렇게 산을 가자고 하는지 너무 싫었는데, 근데 그때 산에 간 덕분에 가족과의 추억도 생기고, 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갑자기 다람쥐도 만나고, 뭐 꽁도 만나고 그런 추억들이 있어요.
어.
되게 신기했고.
민간 특례공원 사업이라는 것을 설명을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이제 토지에 대한 규제를 이렇게 무한정으로 둘 수가 없기 때문에 일정 시점까지 이제 공원을 조성하는 해야 되고, 그게 경과하면 규제를 풀어야 된다는 헌법재판소 옛날 그 판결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시행된 게 도시공원 일몰제라는 거고요.
네. 도시공원 일몰제.
일몰제에 대응한다는 명분 아래서 이렇게 공원부지 70% 이상을 좀 조성해서 기부 체납하고 30% 이내에서 그 개발을 허용하는 형태로지만 사실상 그게 대개는 그 개발 이익을 극대화하고 많은 결과로
공원, 도시공원, 자연녹지 하고 가장 안 어울리는 단어가 초고층 아파트 같아요.
그렇죠.
<laughs> 건지산 이렇게 반대 운동을 하면서 아, 여태까지 그 건지산을 누리고만 살았구나 하면서 그 건지산에
네.
아.
엄청나게 미안한 생각도 참 많이 들더라고요.
어.
나도 건지산을 파괴하고 살았는데 이제
산이 여기 비단 건지산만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말씀을 해주시죠. 건지산이 망가지고 개발이 되게 된다면 다른 산들도 결국에는 같은 그런 절차를 밟을 수 있는 상황이 될 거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면서 결국에는 모든 자연과 산을 사랑하시는 이제 저희 전주시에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같이 함께 노력해서 여기부터 여기라도 개발이 되지 않도록 노력하자라는 목소리로 함께 활동해 주시고 계세요.
네. 네. 음. 음. 어.
그랬는데 그 자리가 한 100석 되는 자리였었는데 이제 뭐 꽉 채우면 100석인데 뭐 자리가 없어서 그냥 뒤에 앉을 정도로 그렇게 오셨어요.
네 네. 거의 네. 뭐 그 시민 활동을 하면서 한 100여 명이 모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정말 많이 모인 건 그만큼 관심이 사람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뭐 대전 같은 경우는 2000세대가 미분양이고 현재 익산도 <laughs> 870세대가 미분양이고 이런 사태들이 발생을 해요.
<laughs> 어.
그래서 전국적으로 미분양 사태들이 대부분 서울, 경기 아니면 미분양 사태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주된 원인 중에 하나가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 이게 뭐 인구 소멸 시대 지방 이런 것들을 내 소멸 위기를 초고층 아파트로는 절대 극복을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소멸 위기.
그러면 나중에 골칫덩어리 돼요.
네, 그렇죠. 그런데 이런 우수한
편백숲이 정말 좋아요.
음.
그래서 이걸로써 홍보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다른 지역에서는 편백숲을 굳이 찾아와서 휴식을 즐기고 가는 관광명소로도 이용을 하고 있는데 저희 건지산이 그렇게 많은 편백숲이 조성되어 있음에도 그만큼 충분히 홍보되지 못하고 이용되지 못한다는
네.
음.
안타까움이 있거든요. 차라리 저희 관광명소로 편백숲이 이렇게 천혜의 자연이 있다라는 걸 전주시에서 잘 활용을 해주셔서 그 주변의 상권이 살아날 수 있도록 또는 관광지로 이용될 수 있도록 더 좋게 활용을 해주셨으면 하는 방안이 있습니다.
네.
네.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많은 시민들하고 이렇게 공감할 수 있고 연대할 수 있고 같이 힘을 합칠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네. 지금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거나 어딘가에 가서 일반 사람들도 뭔가 그래도 나도 좀 동의하고 싶어 뭐 이런 것들이 뭔가 있을까요? 함께 할 수 있는 활동?
저희 서명 운동할 수 있는 링크도 있고요.
그렇죠. 그런 거.
네.
오픈 카카오톡도 있습니다.
네.
아,
오픈 채팅방.
네.
그러니까 건지산 치면 나와요?
네, 건지산 지키기 시민 모임입니다.
나올 거예요. 네, 건지산 맞아요.
아, 네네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건지산, 네, 건지산 검색하시면
QR이나 예, 링크도
네.
거기에 QR이나 그 서명 참여가 가능하니까요.
나옵니다.
그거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비보, 허약한 곳을 보강한다는 그 정신을 바로 시민들이 실천하고 계신 거죠. 건지산을 지키려는 시민들의 노력 덕분에 전주가 더 나은 도시로 나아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런 이야기.